우와, 와, 기차 지나간다. 와.
오. 뿅.
나는 철길에 빠져 죽었어.
응. 다른 거 해볼 거야?
자, 드라이버.
드라이버? 그럼 난 passenger로 해볼까? 아니, 아빠도 드라이버 이번엔.
아니, 승객. 승객 타고는 드라이버 하거나 뭐해?
승계할게. 사볼 거야?
어? 그래?
Train class 707을 300포인트에 삽니다. 사고 남은 37포인트만 남습니다. 돈이 빠져나가는 거야.
하지.
일단 할 거야? 샀어.
오케이.
어.
아빠 어때? 나 새로운 차량 또 샀어.
그러네. 우와, 좋겠다.
근데 같은 곳이네? 같은.
그러네. 일단은 같은 거네. 왜냐면 이 experience가 쌓여야지만 다른 노선을 탈 수가 있거든.
일단 난 이 노선 하지.
응.
아빠는 드라이버 해봐.
이번 드라이버 해?
응, 드라이버 하지. 우리 경주 들어갈 건데. 근데 나는 먼저 들어갈게. 우리는 여기 밴포.
자, 어디로 갈 거야? 벤턴?
응, 밴포. 얼른 와. 내가 먼저 출발한다.
벤턴 디파. 따뜻하네.
어떤 차량 먼저 오이.
아빠 바로 옆이다.
근데 우리, 한 차량 없어.
<laughs> 지금 서로 가려고 지금 난리야.
<laughs>
서로 가려고 누가 먼저 들어갈 것인가?
내가 더 먼저 가지.
잠깐만. 그 옆에 있는 게 Eddy야?
어.
어, 진짜 앞에 먼저 가고 있네? 아, 아,
This train is
<laughs> Yes.
<laughs> 틀렸다. 아, 이런. 이런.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러면 내가 이제 지는 거네.
우리 지금 데리러 가는 거 아니거든.
하긴, 해결하는 건 아니지. 기다리고 있어. 응.
저렇게 됐지. 난 2번 들어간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지금 저기 signal zone이 clear 되는 전까지는 기다려야 돼.
어?
그러니까 요거 열차가 제대로 다 들어가서 빠져나가기까지는 기다려야 된대. 나, 이제 노란불 들어왔다. 되겠다. 갑니다.
나 7호로 들어왔어, 7호.
Platform 7, B, 06, 08, Stepford Connect Service, Stepford Central.
나 근데 더 좋은 열차 아니야?
맞아.
Calling at Clarksdale, Reading,
제발 멈춰줘!
아, 또 멈추게 돼 있네.
Angel Pass, St.
지금 들어가 있어서 그런가 보다.
Clement's Bridge, Stepford East, and Stepford Central.
아, 너무 나 서야 돼.
This train has 5 coaches.
노란불 바뀌었다.
아빠 먼저 가지 마, 이거. 이거 진짜 불법이야. 먼저 가면 불법이다.
이거 불법이야.
자, 아빠 여기 빨간불로 하면 불법이야.
This is Benton.
우리 대전 아니야.
어.
아빠, 우리 열차 더 긴 거 같지 않아?
맞아. 그런 거 같아. 자, 아빠는 어디로 갔냐면 아마 이쪽 가는 건데 같은데?
여기서
8A?
내가 더 먼저 출발!
그래.
오케이, 먼저 출발.
Platform 8, B, 06, 08,
아빠보다 더 먼저 출발해. 내가 브레이크를 건다.
난 통과 안 할래.
Stepford Connect Service to Stepford
통과할 수도 있지만 통과 안 할래.
브레이크!
Calling at
브레이크 걸었어!
This is a Connect train to Stepford Central.
Angel Pass, St. Clement's Bridge,
먼저 가.
The next station is Coxley.
and Stepford Central.
이게 먼저 들어가서 빨간불이 켜졌어.
먼저 가서 그런 거지.
어.
난 근데 열차가 기니까 거기까지 가네.
아, 앞에 Eddy가 무조건 앞질러 가는데 내가 지금 2분이나 더 delay가 됐어.
오케이. 오케이. 가.
간다. 나 아직 빨간불인디?
빰빰빰빰빰빰빰빰.
아직 빨간불인디? 못 가는디?
어차피 아빠 못 가는디?
못 가는디?
시간 없는디?
아,
노란불 될 때까지 기다려야지?
못 가는디? 아, 노란불 됐다. 가자.
난 계속 달린다!
45로 가래.
어?
45km per hour로 가래.
나 시간도 거의 많이 없지만 그래도 많이 갔어.
응.
아빠 이제 콕스 이제 지어야 된다.
이제 콕슬리 가네. 아우, 이제 콕슬리 가.
어? 나 콕스 아직 안 가.
아, 우리가 벤턴에서 시작했나?
어, 멘터.
벤턴에서 스태포드 센트럴까지 가는 거지?
어, 맞아. 그때까지만 되는 아니야. 어, 나도 조금 지연됐다.
약간 지연됐네?
어.
근데 뭐, 특별하게 지연은 아니네.
맞아, 나도 특별하게 지연 아니야. 아빠는 진짜 특별하게 지연이야.
음.
근데 같은 속도지만 그래도 우리 차가 더 빠른 것 같네.
속도가 똑같으니까. 똑같아. 아, 근데 해가 뜬다, 진짜. 그지?
나한테 해가 뜬다고 보이는데? 해 떴다. 와, 달려!
해가 뜨고 있다. 해가 뜨고 있어.
아빠 해가 뜨고 있어. 아빠, 나 게스트 진짜 게스트에 맨 끄트머리야.
응. 너 요거만 좀 닫아줘.
왜?
응.
왜?
영상 편집할 땐 저거 안 하는 게 좋겠다.
오케이.
음.
어휴.
아! 빨간불이야! 아니다, 노란불 됐다.
This train is now approaching Coxley.
어차피 내가 들어올 때 빨간 불.
응.
나한테 부딪히면 안 된다.
어, 빨간불 같은데? 어, 노란불이다. 천천히 가야 되잖아.
Platform 4, 4, 06, 11, Stepford Connect service to Stepford Central.
아빠 지연됐네.
그지? 앞에 Eddy가 가니까 지연됐지.
Thornless, Woking, Angel Pass, St. Helens Bridge, Stepford East, and Stepford Central.
나 아빠보다 더 길어.
This train has 5 coaches.
오, 진짜 길다.
나 아빠보다 더 길어가지고 이렇게 돼. 어휴.
갑자기.
와! 어휴.
나 갈 수 있을까?
This is Coxley.
없어. 네가 걸어놨지.
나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왜냐면 난 다른 플랫폼으로 들어가면 돼. 그렇지, 다른 플랫폼으로 들어가.
나 어차피 내가 빨간으로 걸어놨어.
어.
끌끌끌끌.
Platform 5, 4, 06, 11, Stepford Connect service to Stepford Central.
내가 너무 속도를 조절을 못하니까 저렇게 이렇게 통과해버려. 근데 어차피 내가 먼저 출발해.
Thornless, Angel Pass, St.
오,
Helens Bridge, Stepford East, and Stepford Central.
바이바이. 뚜두. 근데 이거 속도가 이게 조금 해야 빠르네.
This train has 4 coaches.
그런가?
빵.
여기는 또 단일 노선이니까 한 차 들어가면 같이 빠르구나.
어? 바이바이. 아빠도 이제 이 집만 잡힌다.
무슨 3분 delay야, 3분 delay.
아빠, 나는 여고생이요.
아, 그래도 거의 이제부터 약간 지연됐네.
난 약간 지금.
근데 어쨌든 괜찮네.
근데 아빠가 너 지어준 거야.
아, 나도 빨간불이 꺼질 때까지 기다렸잖아. 아빠 것만 쳐다보고 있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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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맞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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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This is a train to
얘가.
하지마.
<laughs>
어?
Stepford Central. The next station is Woking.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가자, 멀리 가자.
나 어차피 내가 지나가면서 다 빨간불 정해놨거든. 내가 차량이 좀 크니까 내가 끄트머리까지만 빨간, 멀리 있을 때 빨간, 노란불 켜지겠네.
응. 응.
내가 이것도 빨간색을 정해놓죠. 울.
오이.
<laughs>
아, 아빠 절대 이길 수가 없다, 이거. 하긴 뭐 이건 이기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그지?
아빠가 더 시간 지연됐어.
어.
근데 내가 더 빨간색 걸어줬걸. 왜냐면 내가 이지만씩 걸어놨거든. 어쩌면 길어가지고.
This train is now approaching Bowden.
오케이.
어, 왜 빨간불이야? 왜 빨간불이야?
오케이!
아!
오케이!
<laughs> 아, 왜 빨간불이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미치겠어. 아! 아니, 갑자기 이런 데서 빨간불이 걸려.
Stepford Central.
오케이! 나야, 나!
This train has 5 coaches.
아,
내가 걸어놨지롱! 내가 걸어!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나, 나야, 나!
나야, 나.
됐다, 나, 나야, 나!
아, 여기서 걸렸다니. 세상에.
아빠 말도 안 되는 것이지?
말도 안 돼.
잠깐만, 잠깐만, 더 앞으로. 잠깐만, 잠깐만. 왔을 때 브레이크.
가고 있다, 가고 있다.
다운, 다운.
가고 있다, 가고 있다. 하시고.
This is Bowden.
어차피 내가 이즈마시 걸어놨어.
아우, 아빠 지금 2분 delay 됐어. 여기도 2분 delay 됐네, 근데?
응. 근데 아빠가 더 빨리 delay 됐어. 더 빠른 delay야.
This train is now
먼저 간다! 바이바이!
그래, 가. 아빠는 다른 플랫폼으로 들어가고 있어.
응.
06, 14, Stepford Connect service to Stepford Central.
어. 아빠 거기 나 보여?
응.
Cornet, Angel Pass, St Helens Bridge, Stepford East.
아니야, 뭐 저기 가는 거 보이는 것 같다.
딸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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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캉. 아빠 나 봐봐. 1분 지연 있어.
그러네.
약간 1분 지연.
아빠 벌써 3분 지연됐다.
이상한 사람인데. 그래가지고 아빠 이제 시간 없을 거야. 100분 지연됐어.
이미 빨간색이야.
내가 이제맛이 걸어놨지로. 아빠를 떼가기 위해. 이제맛이!
Emergency? 이지만치가 아니라, 이지만치가 아니고,
This is a Connect train to
<laughs>
emergency.
Stepford Central.
이머전시 걸어놨지로.
The next station is
Emergency.
아빠 내가 이머전시 계속 걸어놨지로.
Angel Pass.
Emergency?
This train is now approaching
이머전시.
Emergency?
Angel Pass.
이머전시.
Emergency.
이머전시. 오케이, 나 바로 다음 경기 맞죠?
간다. 어? 저 친구 뭐야?
06,
저 친구 뭐야?
게스트인데?
Stepford Connect service to Stepford
탔어?
아빠.
Central.
안 타네.
Cornet, St Helens Bridge,
오, 가야지.
와, 좋다!
Stepford East, and Stepford Central.
나 진짜 빨라, 나 진짜 빨라.
This train has 5 coaches.
간다. 저 친구도 철떡인가봐.
어?
철떡인가봐. 열차 가는 거 앞에서 봤어.
오케이! 아빠 덕분에 이즈머시 걸어놨죠? 아빠 또 내가 이즈머시.
이지만씨?
This is Angel Pass.
이지만씨? 이지만씨가 누구야? 이지만씨. 이지만씨.
<laughs>
이지만씨, 깔라만씨, 이머전씨. 어, 해 뜬다, 해 뜬다, 해 뜬다.
이번에 내가 걸어놨어. 아빠 근데 왔을 때 못 갈걸.
응.
Platform 2, 06, 16, Stepford Connect service to Stepford Central.
어, 나 가고 있어. 난 다른 플랫폼으로 들어가고 있어. Emergency.
Cornet, St Helens Bridge,
아빠 나 봐봐. 출발한 거 보이지?
Emergency.
Stepford East, and
아빠 나 출발한 거 보여?
응.
Stepford Central. This train has 4 coaches.
빨간불.
빨간불이네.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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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Emergency.
이매저씨.
Emergency. Emergency.
이매저씨.
Emergency?
이매저씨.
Emergency? 이지만시 아니었어? 이지만시?
이매저씨.
이지만시?
이매저씨.
Emergency?
어.
Emergency 아닌데 emergency.
아직 빨간 불이지.
아, 나 아직 빨간불이네.
This is a Connect train to Stepford Central.
Emergency.
The next station is St Helens Bridge.
아빠 왜 이래? 아빠 계속 이번 지역이지.
간다! 이제 간다. 노란불은 풀렸다. 가자. 가자.
나 조금 느리게 하고 있어. 왜냐면 이렇게 뚝뚝뚝뚝 하고 있어. 왜냐면 같은 손이라 가지고 아빠 이번에 다시 걸릴걸?
Emergency.
이머전시 걸릴걸? 다시?
Emergency.
이머전시 다시 걸릴걸?
그냥 지금 안 걸려?
지금 안 걸리.
Emergency 걸린다! 아!
<laughs> 오케이!
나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결국은 죽어버렸다.
예! 여기 있게 가야지! 그러면
여러분.
This train is now
지금이라도 목소리 와.
아니야.
approaching St Helens Bridge.
여러분, 이제 마무리합시다. Eddy가 emergency를 너무 많이 걸어. Emergency! 나쁜 emergency!
<laughs>
<laughs> 이런 나쁜 emergency를 걸어놔서 아빠가 죽어버렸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응, Eddy도 한번 되죠.
바이바이!
안녕.
메롱 이머전시
Emergency.
이메저시 이머전시 이메저시.
Emergency. Emergency. 구독과 바이바이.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꼬꼬꼬꼬꼬. 안녕.